다운로드 되는지 일단 확인 좀 해볼게요. 되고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저도 제 것도 해야죠. 마프예요. 어이구, 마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랜만이에요, 마프님. 지훈님 맛있겠다. 어이구, 어이구, 다들 오랜만에. 김수리님. 그리고 은호방님 안녕하세요. 지조님 빨리 먹어주세요. 마프 릭시아님 한입자처럼 또 한 입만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쇼츠 영상을 만들면서 먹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좀 특별하게 하려고 하는데 이걸 한번 해볼까 싶어요. 자, 지금 할까요? 와우! 이건 별로고, 잠깐만요. 제가 하는 거 있어요. 오메 오메 오메, 한입잡님은 시큼시큼한 레몬을 한 입에, 저는 이것이 뭐단가? 달콤한 샐러드를 한 입만 하기 전에 휘파람 한번 불고요. 휘파람 먹방이니까. 아, 이거는 휘파람 먹방이 아니네. 잘못했어. NG요, NG. NG. 잠깐만요. 이게 NG 남겨. 휘파람 먹방 아까 했고, 이거 휘파람 먹방이 아니에요. 다시 할게요. 오메 오메 오메, 한입자님은 새콤한 레몬을 한 입만. 그러면 저는 달콤한 샐러드를 한 입만. 샐러드가 너무 달콤하고 너무 맛있어서 다 함께 할 말이 없네. 해줄 말도 없네. 여러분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오메 오메 오메, 한입자님은 새콤한 레몬을 한 입만.
그대로 쇼츠 영상 만든 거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달콤한 샐러드를 한 입만.
샐러드가 너무 달콤하고 너무 맛있어서 다 함께 할 말이 없네. 해줄 말도 없네. 여러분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어때요? 이렇게 영상을 만든 거예요. 리믹스 영상이라고 해서. 라면 끓여. 유엔언니 안녕하세요. 몽실님 안녕하세요. 정희드님 안녕하세요. 구남매 스토리, 어이구, 우리 구본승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RLLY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맛아점저 맛있는 아침, 점심, 저녁 한 번에 지금 먹고 있어요. 요즘 간헐적 단식 알아요? 24시간에 한 번씩 먹는 거. 우리 구남매 스토리님도 우리 본승이, 우리 구본승이 아니요. 본승이도 맛있게 먹어. 안녕. 자, 릴리 크, 김경우 웃기다. 경지 크, 지원이 채널 이름 뭐예요? 자, 그런데 우리 구남매 스토리님은 제가 옛날에 직장생활 할 때 같이 일했던 동생인데, 우리 구남매 스토리님한테 긍정송 한번 해줘야 되겠어. 구남매 스토리 짱! 랄랄랄랄랄랄랄 꺼내 품감사. 구남매 스토리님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자, 우리 구남매 스토리님께 오늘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이에요. 자, 구남매 스토리님, 저희 하트 미사일을 받아요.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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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하트 폭탄 터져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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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구남매 스토리님, 예전에 저하고 같이 직장생활 했던 동생인데, 이렇게.